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 영화는 무엇입니까? 저는 단연 타이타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미국에서 보았습니다. 유학을 하는 가운데 잠시 머리를 식히려고 영화관에 갔는데 처음에는 별로 큰 기대를 하지 않고 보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 영화에 빨려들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영화 중간에서 거대한 타이타닉호가 빙산과 충돌하여 침몰하는 장면에서는 제 자신이 마치 북대서양의 차가운 밤바다에 빠져드는 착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몰입도가 그만큼 강한 영화라는 것은 그만큼 잘 만든 영화라는 의미도 됩니다. 실제로 영화계의 거장 제임스 카메론 감독에 의해 만들어진 이 영화는 당시 아카데미상 십사 개 부문 후보 가운데 열한 개 부문을 석권하며 미국과 세계 시장에서 최고의 흥행 기록을 세웠습니다. 특히 영화가 인기가 있었던 이유는 역사상 가장 큰 해상 조난 사고인 타이타닉호 침몰 사건에 잭과 로즈라고 하는 가상인물의 러브스토리를 잘 조화시켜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에게 이 영화가 인생 영화가 된 것은 단순히 그런 이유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 영화 자체가 우리에게 인생이란 무엇인가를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더 나아가 삶과 죽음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타이타닉은 당시 영국에서 운영하던 북대서양 횡단 여객선이었습니다. 이 배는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배 가운데 하나였으며 승객들 가운데는 부유한 사람들도 많이 있었고 새로운 삶의 기회를 찾아 미국으로 가는 이민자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배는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오일 영국에서 출발하여 미국의 뉴욕으로 향하던 첫 항해에서 빙산과 충돌하여 침몰하였습니다. 당시 배 안에는 구명정이 이십 척밖에 없었기에 이천이백 명이 넘는 전체 인원 가운데서 천오백십사 명이 사망하는 비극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타이타닉 호에는 방수용 격벽이 설치되어 있었고 문들도 물을 차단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었기에 가라앉지 않는 배라는 별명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배가 빙하에 충돌할 때 충격이 느껴졌고 이미 아래층에 있는 보일러실에서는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지만 승객들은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위험 상황에 대한 위기의식을 느끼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파티 분위기를 즐기며 술을 마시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또한 당시 기록을 보면 삼 등실 승객들은 갑판에 흩어진 얼음 조각을 가지고 축구를 하였고 일 등실 승객들은 위스키엿을 기념품으로 사용하기 위해 얼음 조각들을 가져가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들을 함부로 탓할 수 없습니다. 우리 또한 앞으로 다가올 운명에 대해 이와 같이 무지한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타이타닉에 타고 있는 승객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타고 있는 인생이라고 하는 배는 반드시 침몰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배는 영원히 떠 있을 수 없습니다. 누구도 영원히 살 수 있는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경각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조금 후에 있으면 일어날 일에 대해 미리 생각해 보지 않습니다. 그냥 눈앞에 닥친 날마다의 일에 열중하고 기회만 있으면 인생을 즐기려고 할 뿐 인생의 끝은 처참한 죽음이라는 사실에 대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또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안전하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 인간에겐 주어진 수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누구도 영원히 살 수 없습니다. 인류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이 지금처럼 영원히 가지는 않습니다. 성경은 인류의 역사가 종말을 향해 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종말의 때가 언제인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에 기록된 지 이천 년이 지났으니 그때보다는 훨씬 더 가까워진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너무 늦기 전에 빨리 구명정에 옮겨 타야 합니다. 성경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구명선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인류를 멸망에서 구원할 구명선입니다. 인간은 죄 때문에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되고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와서 인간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죄와 죽음을 정복하셨습니다. 제가 타이타닉을 보면서 눈물을 흘렸던 장면이 있습니다. 배가 침몰할 때 잭과 로즈는 함께 바다에 빠지게 됩니다. 그때 잭은 부서진 배의 파편을 발견하고 가까스로 로즈를 그 위에 올립니다. 그리고 잭 자신은 결국 저체온증으로 사망하게 됩니다. 잭이 로즈의 손을 놓고 깊은 바닷속으로 빠져들어가는 장면에서 눈물이 났던 것은 저를 살리기 위해 희생하신 그분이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헌신으로 제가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잭의 죽음이 너무나 안타까웠던 저는 마지막 장면에서 큰 감동을 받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장면에는 주인공 로즈 할머니가 자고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 다음 이어지는 장면은 어떤 사람은 로즈 할머니의 꿈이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로즈 할머니가 천국에 간 모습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장면에서 할머니의 꿈길을 따라 카메라는 바닷속에 있는 침몰된 타이타닉호로 향합니다. 그리고 길게 이어지는 어두침침한 복도를 따라갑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이 복도는 찬란한 천연색으로 변하고 화려한 중앙홀로 연결됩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타이타닉에 타고 있던 사람들이 모두 살아나서 정장을 입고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바이올린을 연주했던 악단 단장인 윌리스 하틀리와 그의 동료들도 보이고 구명정 탈출을 도와주었던 승무원과 배를 설계했던 토마스 앤드루스도 보입니다. 그리고 계단 끝에는 젊은 잭이 서 있습니다. 잭은 손을 내밀어 로즈의 손을 잡습니다. 다시 젊어진 로즈는 잭과 함께 뜨거운 키스를 합니다. 그러자 둘러서 있던 사람들은 모두 그 두 사람을 위하여 뜨겁게 박수를 쳐줍니다. 마치 두 사람이 결혼식을 올리는 장면 같았습니다. 이 장면을 보는데 얼마나 감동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타이타닉 스토리가 슬픈 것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아까운 목숨을 잃게 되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영화의 마지막에 그들이 다시 생생하게 살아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죽음으로 끝난다면 얼마나 슬프고 허무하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인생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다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육신은 죽지만 우리의 영혼은 영원히 삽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우리는 모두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 함께 만나게 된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타이타닉의 마지막 장면은 마치 천국에서 경험하게 될 우리의 변화된 모습을 미리 보여주는 것 같아서 너무나 감동적이었습니다. 타이타닉의 불행 가운데서 가장 마음 아픈 부분은 구명보트 정원이 천이백 명이었는데도 칠백 명 정도밖에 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닥친 사고로 인해 선원들이 당황하여 거의 오백 석에 가까운 자리를 제대로 채우지 못하고 구명보트를 내리고 말았습니다. 감사한 것은 천국에는 아직 자리가 많이 남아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을 태울 수 있는 커다란 구명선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사람이라도 더 이 구명선에 태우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는 분들은 꼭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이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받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기독교 신앙에 대해 더 알기 원하시는 분들은 기독답 티비 채널에 들어와서 더 유익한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